안녕하세요, 도장깨기티비입니다. 꼭알역 육 편 상고조선사. 많은 분들이 일 차 사료를 가지고 주장을 한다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느 누구도 일 차 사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신 분이 없었습니다. 그냥 자기 주장에 도움이 되는 부분 부분만 가져다가 주장을 하더라고요. 저는 전체적인 내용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천의 사기, 반고의 한서, 진수의 삼국지, 범엽의 후한서 중에서 기자조선의 역사 공정이 들어가지 않은 책은 사마천의 사기와 반고의 한서 정도로 봅니다. 그러면 사마천의 사기와 반고의 한서 이전에는 다른 역사책은 없었을까요? 제가 확인한 책은 산해경, 관자, 여씨춘추, 회남자 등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산해경은 우의 협력자 백익의 저서라고 전하나 이것은 아니다라고 위키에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임금은 전설의 요임금, 순임금 다음 임금으로 하나라의 시조라고 하는데 저는 하나라를 어쨌든 인정하지는 않는데요. 그 시기는 기원전 이십이 세기로 봅니다. 그런데 저서가 되려면 글자를 썼어야 되거든요. 글자는 기원전 십삼 세기에 처음 등장을 합니다. 기원전 이십이 세기에는 글자 자체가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산해경은 중국 선진시대에 저술되었다고 추정을 하는데요. 춘추 전국시대라고 보시면 돼요. 영정의 친나라 이전. 산해경은 남산경부터 해인경까지 여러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고조선과 연관이 있는 부분은 해내경입니다. 해내경은 해내남경, 해내서경, 해내북경, 해내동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한번 동서남북으로 보겠습니다. 해내동경. 한안은 바다 위에 있는데 주남에 돕을 두고 있다. 요수는 위고산의 동쪽에서 나온다. 해내서경, 이는 동호의 동쪽에 있다. 맥국은 한수의 동북쪽에 있다. 맹조는 맥국의 동북쪽에 있는데 해내 남경에는 남쪽의 이야기가 아닌 해내 동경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거연은 동북쪽에 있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내 북경은 개국은 거연의 남쪽에 있고 왜의 북쪽에 있는데 조선은 열양의 동쪽에 있는데 바다의 북쪽, 산의 남쪽에 위치한다. 능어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손발이 있으나 몸은 물고기고 바닷속에 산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위치를 비정해 보면 발해의 북쪽에 조선이 있고요. 조선의 서쪽에 맥국, 동쪽에 거연, 개국, 왜가 있습니다. 남쪽에는 한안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바다 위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요동반도가 바다 위에 있는 것처럼 보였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또 눈길을 끄는 것은 왜입니다. 일본을 지칭하는 그 왜와 한자가 동일하고요. 개국이란 나라가 왜의 북쪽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하 하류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산해경뿐만 아니라 왜에 대한 기사가 논형이라는 책과 후한서에서 나옵니다. 논형이라는 책에서는요, 주나라 때 천하가 태평하여 월상에서는 하얀 꽁을 헌상하고 왜인들은 활집을 특산물로 바쳤다. 주나라에서 왜인들로부터 특산물을 받았다는 겁니다. 후한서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단석괴가, 단석괴는 요동까지를 점령한 선비족의 국조 같은 사람이에요. 단석괴가 큰 호수에 물고기가 많은 것을 보았는데 고기를 잡을 줄 아는 자들이 없던 차에 왜인들이 어로에 능한 것을 알고 왜인국을 공격하여 이들을 잡아와 물을 배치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기원 후 백칠십팔 년에 단석괴가 왜인들을 잡아왔다는 겁니다. 물고기를 잡기 위해 일본 열도까지 가서 사람들을 잡아왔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인데요. 요하 하류에 왜인이 있었다라면 모든 것들이 해석이 용이하게 됩니다. 앞으로의 연구 과제겠지만 거기에 왜인들이 있었고 왜인들이 특산물을 바쳤고 왜인들을 단석괴가 잡아갔냐, 아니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그냥 예맥족이었는데 그 예맥족을 왜라고 불렀을 뿐이냐. 산해경에서 왜라고 지칭을 했기 때문에 그 후도 다 거기 사는 사람을 왜라고 이야기를 했다. 이런 판단이 가능하죠. 산해경에서 발해의 모퉁이에 조선이 있다는 말은 맞습니다. 이 조선은 좌우로 맥국과 개국이 있습니다. 분명 대고조선이 아닌 소고조선인데 이것을 대고조선으로 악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다고 산해경을 통해서 대고조선이 인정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욕을 먹을 뿐입니다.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해내 동경에 요수는 위고산 동쪽에서 나온다라고 했는데 요수와 위고산은 해내 동경입니다. 조선은 해내 북경이에요. 그러면 조선보다 요수가 동쪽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산해경 언제 만들어졌는지 모르지만 주나라 춘추 전국시대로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가지고 만든 산해경에 고조선보다 동쪽에 요수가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고대의 요수가 요하가 아니라 나나라고 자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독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고대 요하가 나나면 산해경을 들이밀어가지고 그러면 고조선은 나나 동쪽에 있었네? 고조선이 나나 동쪽에 있게 돼버리면은 고조선은 홍산과 무관하고 무슨 연하도 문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대고조선의 관점에서 연과 제가 고조선의 문화 범위긴 하지만 소고조선을 가지고 대고조선이라고 우기면은 도리어 자승자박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다음은 춘추 전국시대에 제나라 환공의 신하였던 관이오가 지었다는 관자라는 책인데요. 중국 사서의 거리가 대표적으로 틀린 것이 바로 이 관자가 되겠는데요. 팔천리 밖에 발국과 조선국이 입주할 것입니다. 제나라, 산동반도의 제나라에서 팔천리 밖에 발국과 조선국이 입주할 것이다. 팔천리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중국의 사서에서 이런 거리는 저는 거의 구십 퍼센트 틀렸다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서 팔천리라는 수치보다는 제나라의 남쪽에 오나라, 월나라, 제나라의 북쪽에 발나라, 조선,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환공이 관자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듣기로 해내에 일곱 가지 옥패가 있다고 하는데 해내를 설명할 때 발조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해경에서는 맥국이었죠. 관자에서는 발국이라고 나오는데 산해경의 맥국과 관자의 발국을 동일 나라로 보거나 혹은 이전에 맥국이었다가 발국으로 왕조가 바뀌었다거나 라는 해석이 가능해 보입니다. 세 번째로 여씨춘추입니다. 진시황 영정의 아버지를 왕으로 만들었던 여불위라는 사람이 삼천 명의 학자들과 같이 취합을 했고요. 북해의 동쪽인 이해 지방에서는 큰 개와 능어가 난다라고 했습니다. 산해경에서도 해내 북경에 능어가 나왔습니다. 능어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손발이 있으나 몸은 물고기고 바닷속에 산다 라는 내용이 있었죠. 당연히 능어나 인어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 전해진 걸 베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씨춘추는 산해경을 베꼈다고 보고요. 여기서도 좀 특별한 것은 북해의 동쪽인 이해 지방이라는 이 단어가 뭐 제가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해라는 말과 왜라는 말이 저는 비슷해 보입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를 연구할 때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주나라나 춘추 전국 시대에는 조선은 맥국과 개국 사이에 있었고 기원전 칠 세기 경에는 조선의 서쪽에 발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에는 동편으로 이해라는 나라가 있었다라고 일 차 사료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를 아시는 분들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기원전 삼백 년경에 연소왕의 장수인 진개가 동호를 일천리나 물렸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면 진나라 시대에는 북해의 모퉁이에 조선이 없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죠. 만약에 연나라가 요동까지 관할을 했다면 진나라 승상 여불위와 삼천 명이 요동에 능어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진나라 승상 여불위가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냥 산해경을 그대로 베껴서 썼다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요동 부근에 정보가 없다는 것은 친나라와 연나라가 정보 교류가 없었다거나 혹은 연나라가 요동 지역을 관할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연나라가 이 지역을 관할하지 못했다라는 근거로 여불위와 삼천 명 중에 연나라 사람이 없었겠냐는 거예요. 연나라에 살던 사람이 없었겠냐는 거예요. 연나라에 살던 사람이 여불위한테 가서도 요동에 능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 연나라가 요동을 알지 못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연나라가 기원전 삼백 년에 상고고양 우평 요소 요동군을 설치했다고 하지만 설치하자마자 그 지역 사람들이 와, 우리는 연나라 사람이야 이랬을 리 없고요. 연나라 사람으로 되어가는 과정은 수백 년이 걸리는 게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 후 연나라는 잘 나가서 제나라를 거의 멸망 직전까지 몰고 가지만 기원전 이백칠십구 년 제나라 양왕은 대반격을 시도합니다. 연나라의 총대장 아기를 실각시키고 연나라와 싸움에서 파죽지세로 승리를 하면서 수도 임치는 물론 나머지 땅들을 다 수복합니다. 이백칠십구 년에 연나라의 입장은 어떠했을까요? 상곡에서 요동을 통치하고 앉아 있어야 됩니까? 까딱하면 제나라가 이제 연나라를 먹을 판인데 모든 여력을 동원해서 제나라를 막는 게 급선무였을 것입니다. 이십일 년밖에 안 된 고조선의 백성을 가져다가 제나라와의 전쟁을 썼을까요? 일부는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이 연나라의 전체적 사정상 상곡에서 요동까지는 신경을 쓸 수 없었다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기원전 삼백 년경 연나라가 요동군까지 설치했다고 하지만 그 효력은 거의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백칠십구 년 이후로 여씨춘추 시절까지 여기는 연나라든 친나라든 잘 모르는 지역이었다라는 게 여씨춘추에서 확인이 됩니다. 네 번째는 중국 남쪽 지역의 회남 지역의 왕 유안이 썼다고 하는 회남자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에요. 동방의 경계는 갈석으로부터 조선을 지나고 대인국을 통과하여 동쪽에 해가 뜨는 부목의 땅에 이른다. 그런데 다른 사이트에서 제가 또 이런 걸 찾았습니다. 태행산 동쪽 끝의 갈석으로부터 조선을 지나 대인국을 통과하여 동쪽으로 해가 뜨는 부목의 땅에 이른다. 태행산의 동쪽 끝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지 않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태행산의 동쪽 끝을 갈석이라고 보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회남자는 백이십이 년경에 완성이 됐습니다. 백이십이 년이면요, 위만조선이 백구십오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위만조선의 시절입니다. 이 시절에 만들어진 책에서 태행산 동쪽 끝 갈석산으로부터 조선을 지나 대인국을 통과하여 부목의 땅에 이른다 했는데, 물론 갈석산에서 조선이 어느 거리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고조선인지 위만조선인지에 대한 지칭도 없습니다. 확실한 건 갈석의 동쪽에 조선과 대인국과 부목이 있다. 해가 뜨는 땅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동해안으로 판단을 하는 거지만 이것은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있다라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그냥 일차원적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일 차 사료에 의한 고조선의 시대에 따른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원전 삼백 년에서 이백칠십구 년간 연나라가 군현을 설치했다고는 하지만 과연 백성들까지 다 연나라화 됐냐라는 것은 누구도 답하지 못할 겁니다. 전체적으로 천여 년간 요서와 요중 정도의 소고조선이 존재했었습니다. 냉정하게 따지면 반고의 한서는 일 차 사료는 아닙니다. 일 점 오 차, 이 차 정도 되는 거고요. 그런 수준의 책이 또 있습니다. 기원전 일 세기로 추정이 되는 전국책과 염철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전국책에서는 소진이 합종하고자 북쪽 연나라에 가서 문후에게 유세하였다. 연나라는 동쪽으로 조선과 요동에 접해 있고 북쪽으로는 임호와 누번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이고요. 연나라의 동쪽에 조선과 요동이 있다. 이걸 근거로 발국은 연나라에서 점령했다는 주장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위의 모델과 맞기 때문에 산해경과 관자와 전국책의 내용은 합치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이슈가 되는 건 바로 이 염철론입니다. 영정 진시황이 친히 이미 천하를 병탄한 뒤에 동쪽으로 패수를 끊어 조선을 병탄하여 멸망시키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병멸조선, 멸하여 아우르다 라는 뜻인데요. 분명히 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모든 사람들은 이것을 무시합니다. 이 지도를 보면 그 말이 이해가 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까지 연나라, 제나라까지 다 무너뜨린 후 그 후에 조선을 쳤다라고 이 지도도 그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염철론에서 천하를 병탄한 뒤 조선을 병탄하여 멸망시켰다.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고조선의 멸망. 꼭알역 칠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